입산 시간이 임박해서 추위에 적응할 시간도 없이 움츠린 채 출발합니다. 입산 마감 시간이 2시는 좀 이른 듯한데 또 자작나무숲 입구까지 40분 정도 걸어야 해서 2시인가 봅니다. 폭설로 통제되었던 숲이 2월까지는 달맞이 숲길 위주로 부분 개방으로 운영합니다. 숲 전체 개방은 아니라서 메인만 딱 보고 온다 생각하면 좋을 듯합니다. 그런데 주차장 차단기가 아니라 자작나무숲 입구 기준으로 2시 입장 마감이랍니다. 주차장에서 입구까지 200m 정도 되니까 조금 일찍 도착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고민 없이 달맞이 숲으로 바로 갑니다. 제2 주차장으로 가는 길도 열려있네요. 고속도로에도 국도에도 눈이라곤 없었는데 이곳엔 두툼한 눈길입니다.
눈세상입니다, 세상. 이야, 끝내주는데.
달맞이 숲까지 가는 길 옆엔 지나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가지각색 눈사람을 보며 걷는 재미가 있습니다. 집에 두고 온 눈오리가 갑자기 기억났습니다. 아이들과 오실 땐 눈오리든 뭐든 꼭 챙겨오시기 바랍니다. 하늘에서 눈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완전 눈길이면 눈길.
생각지 못한 눈도 사각거리는 눈길도 반갑습니다.
야, 5월달하고는 또 다른 모습.
작년 5월과는 전혀 다른 모습인데요.
안녕하세요. 걸어서토요일입니다. 드디어 첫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사고 나고 두 달 조금 지나서 첫 정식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나은 건 아닌데 원대리 자작나무 숲으로 왔습니다. 드디어 눈이 오는 날 촬영을 하게 됩니다. 야, 이 눈 오니까 진짜 좋은데요, 이거? 야, 그냥 마음껏 눈을 밟아보고 가네요. 아, 소원이었는데 진짜. 야, 이번 겨울은 이렇게 눈을 못 밟을 줄 알았는데, 아, 다행히 이렇게 좀 회복이 돼서 이렇게 걸을 수 있으니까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진짜. 감개무량이란 말이 진짜 눈물이 날라고 합니다. 사람이 마음대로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걸. 8개월 전에 여기 원대리 자작나무 숲에 와서 비 오는 날 영상을 찍어서 한 55,000명 정도 조회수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최고 인기 컨텐츠입니다, 원대리가. 그래서 꼭 한번 다시 이제 와보고 싶어서, 그날도 비가 와서 자작나무 숲이 진짜 되게 이제 몽환적인 어떤 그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아, 지금은 어떨지 되게 궁금합니다. 2시부터 눈이 온다 해서 비슷하게 맞춰서 왔는데 딱 눈이 오네요. 일단 아이젠 필수니까 꼭 챙겨서 와야 될 것 같네요. 이게 부분 통제가 또 됐다더라고요. 눈이 너무 한파 때문에 뉴스 보니까 막 자작나무가 쓰러지고 막 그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저저번 주부터 다시 부분 개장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연인분들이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손을 잡고 저렇게 가는 거 보면 관광객분들이 예술적으로 만들어 놓으셨네요. 제가 2달 전에 오른쪽 발목을 골절을 당했었습니다. 그래서 수술도 하고 2달 동안 걷지도 못했습니다. 어찌나 이렇게 트레킹이나 이렇게 산에 가고 싶었던지, 이렇게 지금 2달 만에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나이까지 뭐 다 이렇게 된 건 아니고요. 철심을 받고 지금 걷고 있습니다. <laughs> 다리에는 한 철심 2개 정도 하고 핀셋 한 7개 정도. 2달 만에 지금 병상에서 <laughs> 누워 있다가, 아이고, 오른쪽이라 운전도 못하고 수술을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안에 구조물들을 제거하는 수술을 또 해야 됩니다. 1년 안에. 이게 무슨 고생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이젠하고 막 스틱하고. 야, 이제 달맞이 숲으로 거의 다 왔습니다.
작년과 똑같이 다리를 건너 달맞이 숲으로 갑니다. 내려오는 길이었던 3코스는 현재 통제 중입니다.
저 앞에서 썰매를 타고 내려오시는 분들도 있네요. 저기.
아이들과 함께 가족들도 많이 오셨네요. 자작나무 숲은 여름과 다르게 겨울왕국입니다.
5월달에 왔던 그 바위입니다. 끝내주는데요. 와, 끝내준다 진짜.
눈밭에 하얀 자작나무가 너무 멋집니다. 저도 자작나무 군락지 쪽으로 가서 겨울 정취를 느껴보겠습니다.
지금 달맞이 숲만 부분 지금 개방돼서 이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네요. 지금 올라가는 길로 다 어떻게 보면 다 눈이라서 지금 이게 내려갈 때 되게 미끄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젠을 좀 튼튼한 거를 가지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 앞에서 저 보시면 파는 것들은 약해요, 아이젠. 이게 성능 좋은 아이젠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이게
빼곡한 자작나무와 눈밭이 어우러지니 다들 사진 찍기 바쁩니다. 하늘로 쭉쭉 뻗은 자작나무가 우아하기만 합니다.
5월달하고는 완전히 다르네요. 이야, 진짜. 이 눈밭에 자작나무가 또 되게 신기하네, 진짜. 달맞이 숲 들어와서 저 위에가 마지막 오르막길 같습니다. 저기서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이야, 원래는 이쪽으로 갔었는데.
예. 거의 저 뭐야, 한 3시간 이상 가서. 이 나무가 이제 서면은 다행인데, 요 나무 다 쉬었잖아요. 이렇게. 무릎까지 차, 무릎. 눈이.
아, 눈이.
여기까지 차가지고, 혼나서 빠져가지고요.
5월달에 왔을 때 그 되게 이뻤었는데, 아, 이거 참 안타깝다.
그런데 이쪽 부분도 너무 멋집니다. 소복한 눈에 언덕까지 일정하게 이어진 자작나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한참을 구경하다가 이제 내려갑니다. 데이트하기에 좋은 자작나무 숲입니다. 이제 회복 중이라 넘어지면 안 돼서 발끝에 조심을 더해봅니다.
이거 완전히, 오오오. 야, 그래도 이거, 이야, <laughs> 장난 아니다.
임도를 걸어올 때보다 눈이 더 내리는데요. 밤부터 많은 눈이 예보되어 있는 날입니다. 이곳은 그냥 내려가 버리기엔 너무 아쉬운 곳입니다.
소원을 이뤘으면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야, 자작나무 숲에, 눈 오는 날 자작나무 숲에 오다니.
어제 방문객은 2,500명이 넘었다고 알려주셨습니다. 오늘은 제가 마지막 방문객입니다.
눈이 막, 야, 눈이 막 엄청나. 야, 눈 많이 온다, 씨.
방금 이제 달맞이 숲에서 나와서 좀 눈이 더 많이 왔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산 관리하시는 분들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안쪽으로는 이게 자작나무가 많이 넘어갔답니다. 봄 되면 다시 또 나무가 햇빛 받고 서지 않을까요? 좀 잘 복원이 돼서 이번 년 봄이나 주면 다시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짧아서 왔다 갔다 한 2시간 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한 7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입구에서. 그럼 저는 이만하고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에는 걷는 게 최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걸어서토요일이었습니다. 뭐 떡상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지금 5만회 이상 나왔으니까 이번에도 대박 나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S.